마른 하늘을 달려. 두근거렸지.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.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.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내가 미웠지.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허약한 내 영혼의 힘 날개를 달 수 있다면
지야?
졸업 축하드립니다.
아, 이거 찍고 있어요?
음.
안녕하십니까. 연기학과 십삼 기 십오 학번 윤정입니다.
인사하지 말고.
아, 이거 찍는 거예요?
음.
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음, 앞으로 하시는 일, 뭐, 어떤 일을 하시든 항상 밝고 건강하게 건강 꼭 지키시면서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잘 가요. 빨리 성공해서 나 좀 끌어다 써요.
너무 애가 물러나. 선배님, 저 오늘 화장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았어요. 제발 그러지 마세요.
그대 마음속으로 영원처럼 달려갈 거야.
내가 미웠지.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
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.
선배님 졸업 축하드려요.
선배님 사랑합니다.
아, 졸업하는 선배님들, 후배님들 정말 축하드립니다. 하하. 하하하.
네, 저도 졸업하는 선배님들, 후배님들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일 잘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
상지, 정화, 보아, 송미 누나 축하한다.
그래, 화이팅!
열심히 해, 열심히 살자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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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, 업, 추, 하, 합니다. 공오, 공육, 공칠, 공팔, 아, 공구! 선배님들 졸업! 어, 안녕하십니까. 연기학과 십오 기 일 학번 김효정입니다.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리고, 어, 나가셔서도, 어, 화이팅 하십시오! 화이팅! 우와!